여러분, 오늘 말씀은 가나안 여인의 딸을 고치신 예수님. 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팔 절 말씀에 있는 아, 말씀을 가지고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벌써 기적 시리즈 스무 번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어떤 존재인지 계속 좀 알아가고 계신가요? 네, 이 알아가고 계시는 여러분, 그 여러분의 그 놀라우신 은혜와 능력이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말씀 보겠습니다. 가나안 여인의 딸을 고치신 예수님, 본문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가 하나가 그 지경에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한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라고 하는 본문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정리해 보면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두로와 시돈이라고 하는 이방 지역을 걸어가십니다. 그런데 두로와 시돈 걸어가시는데 항구 도시예요. 네. 근데 그 지역에 이방 가나안 여인이 뭐라고 얘기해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딸이 흉악한 귀신에 들렸나이다 이렇게 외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나가면 모두가 다 나을 거다라는 믿음이 있어서 그렇게 외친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습니까? 뭐라고 얘기해요? 제자들이 이 아무 얘기 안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러니까 제자들이 뭐라고 얘기해요? 한 번만 외쳤기 때문에 저렇습니까? 아니요, 수도 없이 소리치고 외치니까 어때요? 미친 여자처럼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실지 모르고 소리 없이 그냥 미쳐가지고 외치듯이 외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때요? 제자들이 시끄러워가지고 예수님 제발 저 여자 좀 어떻게 좀 해가지고 보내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 얘기를 하니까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을 위해서 왔지 저 여자를 위해서 온 게 아니야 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때요? 여자가 가만히 있어요? 그 얘기를 듣고 뭐라고 얘기해요? 주 예수여 도와주세요. 주라고 얘기합니다. 주. 네, 다윗의 자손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여자가 예수님을 알아요? 몰라요? 알고 있는 거예요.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모른 척 하는 거예요. 이상하죠? 어, 보통 같으면 이 믿음이 크다, 이리 와, 안아주 이렇게 고쳐줄게, 이렇게 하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뭐라고 얘기해요? 야, 자녀에게 줄 떡을 개에게 주지 않아 라고 얘기해요. 예수님이 이방 사람을 개라고 부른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누가 개라고 불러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개라고 부르는 거예요. 네. 자기들은 하나님 백성이고 이방인들은 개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렇게 부르고 있는 이방 그 모습을, 이 유대인들이 그렇게 교만한 짓을 하고 있는 모습을 예수님이 빗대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자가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기분 나빠하지 않아요. 끝끝내 붙들고 늘어집니다. 어떻게 끝끝내 붙들고 늘어져요? 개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거. 저 개 맞아요. 유대인들이 저 개라고 부르는 거 알고 저 개 맞습니다. 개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걸로 먹고 배부릅니다. 먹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때서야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네 믿음이 크다.
할렐루야.
베드로한테 뭐라고 그랬습니까? 물속에 빠져 들어가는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왜 주변을 보냐? 왜 주위 환경과 상황을 보냐? 내 믿음이 어떻다? 이 작은 자야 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에게 네 믿음이 적다 라고 얘기했는데 가나안 여인, 이 이방 여인한테는 뭐라고 얘기해요?
믿음.
네 믿음이 크다. 네 소원대로 된다.
아유, 주여.
네 딸 어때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해요? 딸이 그때로부터 나았다라고 하는 본문의 메시지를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예수님은 왜 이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을까요? 유대인들에게는 왜 이러한 얘기를 하고 있고 이방 여인의 이 모든 기적적 사건을 예수님은 어떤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 얘기를 하고 계신 걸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요, 예수님이 혈통 논쟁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유대인을 위해서만 내가 온 메시아다라고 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실상은 그런 모습이 아니란 말이죠. 이사야 오십육 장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또 여호와와 연합하며 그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이 말씀을 몰라요? 구약에도 이방인을 뭐라고 얘기해요? 구약에서도 이방인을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이방인은 내 집에 거할 자다라고 얘기해요. 내 집이 어디예요? 하나님 나라죠. 하나님 나라는 뭐 예수님의 몸이에요. 네. 이방인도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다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교회된 자들이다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걸 몰라요? 아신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그 여인한테 뭐라 그래요? 이 개야, 내가 자녀를 위해서만 왔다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백성으로 삼겠다고 약속했고 언약을 성취하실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혈통 논쟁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절대 아니라는 거죠. 이 말씀을 분명히 알고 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가셨단 말이에요. 이방 지역으로 왜 가요, 그럼? 여기는 원래 이스라엘 아닌 지역이에요. 저기 어디예요? 지금의 터키 지역, 그리스와 접경이 있는 그쪽 항구 도시예요. 그 항구 도시에, 그렇게 지중해 항구 도시에 두로와 시돈이 되게 유명한 도시인데 이방인들 돈 많고 그냥 돈이 막 돌고 그렇게 항구가 무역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있는 그런 지역에 왜 가시냐고요. 그 지역에 가서 누가 있기 때문에요? 이 가나안 여자가 있기 때문에 가신 거란 말이에요. 그걸 통해서 뭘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혈통 논쟁이 아니라 예수님을 알고 찾아와 외치는 그 여자, 그 여자를 구속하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찾아가신단 말이에요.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찾아오세요.
아멘.
그게 기적이에요. 그게 기적.
아멘.
무엇을 이루려고 하시는 게 아니라 너 내 것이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서 찾아가신단 말이에요.
아멘.
어디까지요? 세상 그곳까지 찾아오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서 시간과 공간과 모든 것을 뚫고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해요? 우리를 백성으로 인정하고 너 내 거야 라고 찾아와 얘기하신단 말이에요. 유대인을 위해서 왔다고 얘기하고 싶어서 오신 게 아니에요. 흉악한 귀신에 들려 잃어버린 양을 찾으러 왔다라고 얘기하고 싶어서 오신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 여자가, 그 여자가, 그 여자가 그 여자가 부르짖고 있는 그 여자가, 딸을 위해 부르짖고 있는 그 여자가 그곳에 있기 때문에 찾아오셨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의도가 어떻다는 거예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주께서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할 것을 들으라 하며 하나님께서 그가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이요, 두로와 시돈으로 찾아간 건요, 그 여자가 믿음을 보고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부르짖고 있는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부르짖고 기도하고 있는 그 여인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불의한 재판관에게 과부가 찾아가서 계속 괴롭히듯이 포기하지 않고 내 원한을 풀어주소서라고 할 때에 그가 풀어주는 것처럼 하나님이 네가 부르짖을 때 안 풀어주겠느냐? 원하는 거. 원한이 뭐예요? 원, 원할 원자잖아요. 그죠? 내가 원하는 거. 한은 뭐예요? 한. 내가 한스러운 거. 그거 네가 원하는 것과 한스러운 거 안 풀어주겠냐? 근데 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부르짖는 믿음이 필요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뭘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요, 혈통과 돈이나 명예로 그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찾아온 사람, 예수님을 만난 사람, 예수님을 경험한 사람들, 그 사람들은 뭘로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된다는 거예요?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부르짖음을 통해서만 그 나라가 주어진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난 걔한테는 안 줘 라고 무시하고 그의 존, 존심, 그 자존심, 그 모든 것들을 완전히 바닥에 내팽개치더라도 그 여자가 얘 뭐라고 얘기해요? 네, 맞습니다. 저 죄인입니다. 아까 고백한 것처럼 네, 맞아요. 저 개예요. 저 죄인 맞습니다. 먹은 것들을 날마다 토하고 토하고 죄짓는 죄인 맞습니다. 그 죄인 맞는데 믿고 끝까지 어떻게 해요? 기도하며 기다리며 하나님이 허락하실 때까지, 그 하나님 나라의 능력이 내게 임할 때까지 부르짖는 그 사람을 예수님이 알고 계시기에 그곳에 갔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럼 무슨 얘기예요? 예수님의 의도는 뭐예요? 믿고 끝까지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다는 것을 얘기하고 싶으신 거예요. 믿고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난다는 것을 얘기하고 싶으신 거예요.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을 얘기하고 싶으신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그것을 말씀하고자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끝까지 기다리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능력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셔야 합니다. 우리에게 일어나야 될 기적의 상황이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그것은 어떻게 나타나요? 믿고 기다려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치지 마십시오. 하나님 나라는 뭐, 뭐에 있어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다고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능력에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능력이란 뭐예요? 기도라는 거예요. 어떤 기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일하실 때까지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의 믿음을 보았다 라고 얘기하시는, 말세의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얘기하는 건 뭐예요? 내가 찾아왔는데 내가 너의 찾아온 이유가 뭐냐? 네 믿음을 보았기 때문에 찾아왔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믿음을 보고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 포기하지 않는 믿음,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능력의 기도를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능력의 기도는 뭐라고요? 여자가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자녀에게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다라고 예수님이 이렇게 딱 얘기하니까 뭐래요? 여자가 진짜 믿음의 기도를 합니다. 어떻게요? 주여 옳소이다. 나 개 맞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걸 먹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그것이 진짜 믿음의 기도라는 거예요. 뭐예요? 유대인만 만나를 먹어야, 유대인만 예수를 만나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이방인도 예수님 만나야 구원받습니다를 고백한 거예요. 당신을 통해서만 구원의 능력이 나타나는 걸 믿습니다라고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거예요. 자기의 자존심을 내려놓고 내 생각을 내려놓고 내가 옳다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우리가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것을 위해 내가 스스로 개임을 인정하고 엎드리고 쓰러지고 자빠지더라도 끝끝내 내가 붙들려서 온전히 하나님만 보고 달려가겠습니다. 그래서 끝끝내 내가 하나님 주시는 부스러기라도 먹어야 되겠습니다라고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능력의 그 만나, 말씀 되신 예수님, 만나 되신 예수님, 당신의 능력을 내가 체험해야 되겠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끝끝내 붙들어야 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끝끝내 붙드셔야 할 줄 믿습니다. 주실 때까지 간청하는 삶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분명하게 나타나도록 하나님께 엎드리는 삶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에게 능력입니다. 다른 게 능력이 아니라 그것이 능력이라는 거예요. 다른 그것이 우리에게 은혜가 아니라 온전히 주실 때까지 온전히 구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능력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무엇을 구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늘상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구하라고요? 예수님의 그 주인의 떡, 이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그것이 무엇이냐 말이에요. 개들도 그 주인의 땅에서 구워 먹어야 될, 어, 그냥 그 채워질 것으로 채워져야 될 그것이 무엇이냐 말이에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러므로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우리 무엇을 기도합니까? 이것만 기도하잖아요. 그렇죠? 우리 주로 이것만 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중언부언하는 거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중언부언하지 말라고 얘기하잖아요. 이방인들은 말을 많이 해야 신이 감복해가지고 뭔가를 줄 거라고 착각하는데 그거 아니란 말이에요. 뭐 하라는 거예요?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안다. 그러면 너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구해야 될 것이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 나라와 그 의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자체라는 거예요. 예수님만 구하면서 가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당신을 만나기 위해서, 예수님 당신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소망해서, 예수님의 권세의 능력이 온전하게 우리에게 주어지기를 소망하며 몸부림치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에 몸부림치고 있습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정말 어디에 거할까? 이런 것만 구하지 않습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점수가 높아질까? 내가 어떻게 해야 무엇을 많이 가질까? 이것만 우리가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바라보지 말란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에게 채워져야 될 게 뭐라고요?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그 부스러기라도 먹으려고 그 만나 되신 예수님을 만나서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세를 온전히 누릴 수 있는 그 믿음이 있을 때 온전히 이 모든 것들을 채워지게 하겠다는 거예요. 말세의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얘기하는 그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여인 앞에 뭐라고 얘기해요? 너 능력자다, 너 믿음이 크다라고 얘기한 이유가 뭐라고요? 먼저 그의 나라 예수를 구하자. 이 기적의 사건은요, 바로 이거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 기적의 사건이 다른 걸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니에요. 기도하는데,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데 뭘 보여주고 있냐고요.
이 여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건요, 하나님 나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예수님의 능력으로 경험된 그 나라가 내 삶에 채워지기를 원하는 예수님의 마음이 거기 숨어 있는 거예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할 수 있는 그 마음이 우리에게 주어지기를 소망하고 있는 거예요. 혈통으로 주어지는 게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주어지는 그 놀라운 역사가 오늘 이 기적의 사건 속에 담겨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향해 달려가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위해 달려가야 하겠습니까?
아멘.
오늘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기적의 현장 속에 우리가 누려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의 말씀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부스러기 되신, 만나 되신 예수 그리스도, 말씀의 능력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우리의 전부가 되시며 우리의 머리가 되시며 우리의 온 나라의 전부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먹고 마시며 누릴 수 있는 그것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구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방식으로 구할 줄 알아야 됩니다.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그 방식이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내 화, 내 능력, 내 힘이 아니라 오직 예수의 방식으로, 오직 예수님의 그 놀라우신 능력의 방식으로 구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뭘 얘기해요? 예수님 우리에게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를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주 가리, 주기도문을 우리가 하잖아요. 그죠? 그것처럼 주의 나라가 임하옵소서라고 구하는, 내 삶에 주의 나라가 임하옵소서라고 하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서 보여줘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저 가나안 여인이 그렇게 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요? 그 즉시로 딸이 고침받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즉시로 고생 떠나가.
여러분, 예수님이 임하시면 능력을 받아서 귀신이 떠나가게 됩니다.
아멘.
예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나라에 귀신이 발붙일 곳이 없습니다.
아멘.
어디 어디에 있습니까? 지옥에 있습니다. 어두운 가운데 있습니다. 어두운 데 쫓겨나 그렇게 고통받는 그곳에 존재할 따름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 각 사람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놀라운 계획 속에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게 뭐라고요?
기도에 그 포기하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기대하고 그분만, 그분으로만 만족할 줄 아는 그 놀라운 은혜의 기도, 그 기도가 예수의 나라를 확장시키며 온전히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채워지는 놀라운 은혜가 채워지는 줄 믿습니다. 이 기적의 사건을 통해서 그 여인이 구원받고 또 누가 구원받습니까? 그의 딸이 구원받습니다.
나를 구원받지.
그것처럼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향해 하나님이 준비하고 있는 이 은혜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누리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새롭게 우리를 공급하시고 늘 새로움으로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나라가 온전히 끝까지 주님만 기대하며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우리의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주님, 온전히 내가 너의 믿음을 보고 너를 찾아왔노라 말씀하시는 주님, 그 주님 앞에 우리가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그 기적의 삶을 우리가 늘 살고 있음을 고백하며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아버지 나라를 향하여 전진해 달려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케 하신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믿음을 소유하며 그 나라에서 허락되는 예수 그리스도만 맛보고 살기로 결정하는 주님의 백성들 머리 위에 온 우주적 교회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